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맨 처음에 침례받고 올라오셨을 때 하신 말씀이 회개해라 라는 말입니다. 그때까지요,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닫는 자가 아무도 없었어요. 하다못해 제자들도 긴가민가했어요. 제자들도 혁명가적으로 생각했던 그런 부분이 있어요. 세베대의 아들, 세베대의 두 아들이 와가지고 하나는 당신 나라에 그 어머니가 와가지고 치맛바람으로 그렇게 하나님 나를 때 좌의정 우의정 시켜주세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성령이 임하여 그 말씀이 진리를 안 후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받고 예수 이름이 진리 말씀을 안 후는 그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 가장 귀한 음성이요, 가장 거룩한 음성이요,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한 말씀이라는 걸 알고 나서는 그대로 순복하는 자에게 그 말씀의 권위와 능력과 이적이 그대로 따른다고 말씀을 합니다. 회개하라는 그 한마디가 하나님과 사람과의 가로막혔던 그 원초적인 모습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 전까지 회개하라는 소리가 없었어요. 눈은 눈이요, 이는 이니까. 그런데 예수께서 메타노이 때 메타노이아를 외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막고 있는 담, 막고 있고 가로막혀 있고 끊어졌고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는 그 모든 것들이 큰 장애물이 무엇이냐면 죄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장애물을, 그것을 회개하면 예수님 이후로 그 문제가 해결되고, 회개하면 인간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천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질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는 육체라고 하는 기회가, 회개라는 기회가 주어진 그 시간에 그 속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화해의 목적으로 하나님도 손해를 많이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니까 얼마나 손해를 봐야 되냐면, 품속에 계신 독생하신 하나님을 세상에 보내는 것도 손해인데, 세상에 보내는 것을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달아 죽여야 되는 하나님 편, 아버지 편에서는 손해를 봐야 돼요. 인간 편에서는요, 무슨 손해가 있을까요? 막 괜히 만들어가지고 괜히 죄 져가지고 괜히 이럴 수 없다라는 거죠. 인간 편에서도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인간이 책임져야 할 영역이 있고 하나님이 책임져야 할 영역이 있는데 인간이 책임져야 할 영역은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래요. 믿고 의지하고 그 앞에 나가려 하지도 않아요. 하나님이 책임져야 할 영역, 하나님이 손해보는 영역은 아주 다 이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 편에서 인간들이 손해보려 하질 않아요. 예수 믿는 거 시간 손해보는 거잖아요. 그죠? 그거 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예수 믿는 거예요? 쉬운 거 아닙니다. 결코 쉬운 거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쉽다고 얘기하는데 아니요. 결코 쉬운 거 아닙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랬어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인간이 책임져야 할 그 부분, 하나님이 책임져야 할 부분이 있어요. 각각 담당해서 신기하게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대화가 가능해요. 천사는 일방적인 명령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는 대화가 가능하고 또 어느 면에서는 절충이 가능해요. 절충이. 여러분도 이거 해보세요. 하나님과 깊이 영적이 들어가면 하나님과의 대화가 가능하고 절충이 된다니까요. 절대자이신 그 하나님이, 무음하신 그 하나님이 인간과 화해를 하시기 위해서 어느 정도 자기가 희생을 감당하시고 인간으로 하여금은 원하는 게 있어요. 좀 더 가까이 들어와라. 적극적으로 들어와라. 좀 더 세밀하게 들어와라. 좀 더 깨끗함을 입고 들어와라. 예수 보혈에서 좀 더 깨끗하게, 더 깨끗하게, 더 깨끗하게 들어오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책임져야 되고 우리의 영역에 있는 것들이에요. 하나님의 영역에 있는 것들은 이미 다 이루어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라고 말씀하셔서 다 이루어졌어요. 근데 우리가 해야 할 영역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계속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 앞에 들어가기까지 그 나라 쉬어라, 주님의 음성이 내게 쉬어라 이제는 할 때까지 우리는 계속 내 영역을 밟아 들어가야 되고 내가 해야 할 일들을 끊임없이 해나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숨쉬기를 멈추면 죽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가 내 영혼의 그 일들이 있어요. 내가 해야 할 영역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인간 간의 차이, 차이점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지만 우리는 죄가 죄로 버무려 놓은 사람들이에요. 성령 충만치 않으면 그 죄로 버무려 놓은 그 죄의 그 본성들이 드러나게 돼 있어요. 여러분 혹시 말똥구리 보셨어요? 우리 어렸을 때 말똥구리가 되게 흔했는데 요즘에는 없어요. 똥을 떼가지고 앞발로 밀고 가는 게 아니라 뒷발로 거꾸로 서가지고요. 뒷발로 밀고 가요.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서가지고 물구나무 서서 발로. 그걸 똥그래요. 근데 왜 그래도 거기다 알을 놔요.
마치 그거와 같아요. 그거와 같아요. 우리 인생들이. 우리가 성령이라고 하는 충만함이 없으면 오륙도처럼 항상 물속에 가라앉아 있는 죄의 본성, 저 심연 밑에 가려져 있는 죄의 본성, 악성들, 그런 것들이 자리 잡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죄가 없으시고 인간에게는 죄가 늘 있고, 이것을 부인하면요, 하나님과 교제가 안 돼요. 하나님께 교제의 기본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이에요. 하나님 앞에. 예전에 우리나라 초기에 기독교 들어왔을 적에 부흥회를 해서 내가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교회에서 너무 많이 회개 기도를 하니까 경찰이 교회로 찾아왔어요. 그때 당시 그, 그 주위에서 누가 하나, 하나 죽어 살아, 살인 사건이 났었거든. 그러니까 죄인이었다니까 자기가 죄인이라고 고백을 하니까 교회로 잡으러 왔다는 그런 것까지 있을 정도로 하나님과의 가장 큰 교제의 기본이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보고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조물주시요, 인간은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은 초월적인 존재이시나 우리는 제한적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그 권위 앞에 우리는 고백하는 것이, 나는 하나님 앞에 의로운 것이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생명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전 세상의 모든 사람이 신비주의자를 빼놓고는 전부 다 모든 종교가요, 철학적입니다. 무신론이에요. 무신론. 철학은 신을 찾아가는 무신론이거든요. 그 철학을 어느 정도까지 해야지, 만약 철학을 깊이 들어가면 이제 뭐지, 뭐 사주팔자 나오고 그래요. 어, 저기 명리학이라고 하는 그런 건데요. 사람이 태어난 일시를 가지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러셨거든요. 해와 달과 별 그 모든 시에 일월과 성신과 모든 징조를 두었기 때문에 명리학의 어느 부분들이 맞아요. 명리학의 어느 부분들이. 근데 그걸 깊이 들어가면 귀신 충만해져가지고 뭐가 되냐면 점쟁이가 되어버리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신비주의자 외에는 다른 종교는 철저하게 철학을 기초로 한 무신론입니다. 신의 현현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아요. 기독교 내에서도 신의 현현을 이단시하고 현상적인 그 하나님의 그 모든 성령의 역사를 신비주의로 취급해서 이단시하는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신의 현현에 대해 인정하지 아니하고 인간의 양심과 도덕, 거기에 주안을 둬서 사람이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저렇게 살아야 합니다, 윤리도덕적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다, 저렇게 해야 됩니다 라고만 얘기를 합니다. 신에 대해서는 철학적인 내용이요, 철학적인 그 어떤 이데아적인 생각적인 그 어떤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는 그런 하나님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철학적 신비주의입니다. 기독교에는 하나님을 철학적 존재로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현현에 대해서 그 현현의 믿음을 두고 있습니다. 말씀인 영원전에 계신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온 것이 말씀의 현현이기에 우린 그걸 믿고 의지하는 겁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으되 품속에 계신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났다라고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선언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겁니다. 신의 실존, 하나님의 실존은 철학적 존재가 아니라 철저한 신앙과 말씀을 기초로 하는 겁니다. 말씀 지켜놓고 기도하면 신비주의요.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서 응답받는 겁니다. 신학교에서 강의를 하면서 어떤 분한테 그랬어요. 여러분 숙제 드립니다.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 하루에 천 번씩 하세요. 그랬더니 목사님 너무 많아요. 그랬더니 왜요? 그랬더니 해보니까요 다섯 시간 걸려요. 이제 해본 사람이 있더라고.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를 계속 천 번을 했더니 다섯 시간 걸리디야. 그래서 하세요. 하세요. 다른 일반 종교와 판약이 다른 것은 뭐냐면 바로 그 부분들입니다. 현의 하나님의 신의 현현이 경험과 말씀을 바탕으로 한 체험입니다. 경험입니다. 종교는 철학을 기본하고 있지만 기독교에는 실존을 기본하고 있습니다. 실존. 그가 실제로 존재하셔서 육체로 입고 오셨고 지금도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시다. 이것이 우리의 신의 실존입니다. 이를 이해할 때만 성경도 이해가 되고 믿음도 이해가 되고, 이것이 기독교회가 우리 교회가 갖고 있는 독특한 진리요, 독특한 하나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철학은요, 필요합니다. 철학 공부 해보니까요, 아주 필요합니다. 철학 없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철학 없으면 땅만 바라보는 돼지 새끼처럼 돼버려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그것은 철학은 필요합니다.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우리 기독교에는 신보, 신, 그 뭐 신비주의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분, 그분을 의지하는 겁니다. 기독교 안에서도 철학적 종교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교인들로부터 실존 신앙을, 신의 현현을 핍박을 받고 있죠. 박해를 받고 있죠. 신비주의로 취급을 받죠. 장로교에서 지금 많이 안 그럽니다만 합동측이나 고신측이나 고려, 이 고려파들은 예전에 저희들이 신학교 다닐 적에 방언이라도 하면 귀신 들렸다 해가지고 멍석말이를 했어요. 교회에서 두들겨 팼다고요. 귀신 들렸다 해가지고 뭐 환상이라도 보고 뭐 예언의 말씀이 그러면 완전 미친 사람으로 치고 정신병에 집어넣을 정도로 그렇게 했어요. 일반적인 신학과 신앙의 그 모든 것들을 신비주의 아니면 근본주의, 윤리 도덕주의로 몰아붙여버려서 기독교의 하나님의 실존, 하나님이 지금도 현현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부정케 했던 그런 역사를 봅니다. 교리, 신학 그런 것에만 강조했던 모습을 봅니다. 기독교에는 신구약 성경을 기반을 두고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각 시대마다 희한한 일들이 있어요. 뭐냐면 수천 명이 한꺼번에 하나님의 임재를 봐요. 출애굽의 그 모든 사건들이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홍해가 갈라지는 걸 봐요. 지금도 그걸 사람들이 안 믿죠. 풀핏이라는 주, 주석에 보면 홍해가 갈라진 것은 밤에 달빛이 어슬어슬 거리는데 갈대밭에 어슬어슬 거리니까 이 갈대밭이 바람에 그 어슬어슬 하는 것 때문에 이게 물결처럼 보여서 그렇지 사람들이 갈대밭을 지나간 거지 이것이 홍해가 갈라진 것이 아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버렸어요. 그 사람은 하나님의 큰 이적을 더 큰 거예요. 그들은 그 갈대밭 사이로 사람들은 건너갔는데 그 뒤에 따라오는 병사들은 그 갈대밭에 다 빠져 죽었어요. 희한하게 사람들이 그렇게 인본주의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저희 구십 년, 팔십 년대, 제가 구십 년 한국 떠난 시점까지 한국교회는 양극화가 어떻게 돼버리냐 그렇게 돼버렸어요. 하나는 신비주의로 그냥 막 시작을 해가지고 뒷골이 뻣뻣하면 지혜신 귀신이요. 귀신, 귀신 들려고 고혈압 직전이요. 그거는 그, 그걸 지혜의 신이만 거려. 손이 찌릿찌릿하면 신유가 임했대나?
별의별 거 가지고 다 그렇게 신비주의로 몰아가고, 아니면 하나는 그것을 배격한 하나는 그냥 오직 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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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리 강론이 무엇이죠? 제일 강론이 뭐냐? 기독교 교리 강론이 뭐, 이것만 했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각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이적을 베푸세요. 왕이 하나님을 만나고, 목동이 하나님을 만나고, 부한 자가 하나님을 만나고, 가난한 자가 하나님을 만나고, 건강한 자가 하나님을 만나고, 병약한 자가 하나님을 만나고, 과부가 하나님을 만나 이 음식 먹고 아들과 함께 죽으려 합니다. 그러더니 선지자 하나를 대접함으로 인하여 삼 년 육 개월 기근에 그 집이 유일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성경은 여러 장르, 시대와 모든 것들이 다 틀려요. 문화도 틀려요. 출애굽할 때에 동을 들고 나온 청동기의 그 출애굽의 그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는 철기가 있었어요. 철병거가 있었고 철로 만든 의자가 있었고 뭐가 있었다고요. 근데도 거기서 그 시대별로 하나님을 만난 자의 고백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거든요. 체험한 성도들의 고백이 성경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만나세요. 여러분들 각각 만나야 돼요. 젊으면, 젊은 사람은 젊은 사람들의 하나님을 만나고, 나이 든 사람은 나이 든 사람들의 하나님을 만나서 어제 하나님 만났다 또 오늘 또 만나세요. 내일도 또 만날 것을 기대하세요. 왕이 하나님을 보고서 어쩔 줄 몰라 하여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가 있나 하면, 문둥병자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어서 치유되어 모든 일들을 이루어나가는 모습을 봅니다. 성경은 어느 시대든 하나님을 만난 자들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자들의 그 기억을 기록한 것이 성경입니다. 성경 저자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난 자들의 체험, 만난 자들의 고백, 만난 자들의 감격, 만난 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쓴 글들이 성경에 모두가 다 그 성경의 고백들입니다. 이 성경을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사람이라도 떠들어 본다면 그 만남의 경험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든 성경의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의지하면 그 체험을 자기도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문명이 발전되고 아무리 문화가 발전되다 할지라도 이 성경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은 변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주님이 그러시잖아요. 말세에 되면 내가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다른 말로는 믿음 있는 사람이 없어 말세에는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그 말씀이 성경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기독교 신앙 가운데 중요한 대목은 하나님의 아들이 피 흘리셨고 하나님께서 그 피로 교회를 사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피로써 교회를 사서 그 교회를 샀는데 그 피 안에 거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최선의 방법입니다. 인간은 그 피로 산 그리스도의 몸 안에 들어오는 것 외에는 없어요. 그래야 살 길이 열립니다. 하나님은 신이십니다. 그가 피 흘리신 것, 그가 피 흘려서 교회를 샀다고 주장하는 것, 이것이 참 기독교의 모든 내용입니다. 이걸 부정하는 자가 비기독교인이요 적그리스도입니다. 신의 현현을 믿고 체험하는 기독교인들은 참 신앙을 갖고 있습니다. 신비주의 말고요. 신비주의 말고요. 신비는 있습니다. 그러나 신비주의는 안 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서부터 신비입니다. 끝장까지 신비입니다. 근데 신비주의는 안 돼요. 기독교의 신앙은 바로 신의 현현, 하나님께서 지금도 역사하시고 지금도 내 지정의 진선미 사지백제, 내 환경, 내 상황, 내 가정, 내 기업, 내가 속해 있는 모든 것에 하나님이 현현해서 역사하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좀 더 체험하십시다. 하나님을 좀 더 깊이 알아가고 좀 더 깊이 체험하고 좀 더 깊이 그를 만나려고 애써야 합니다. 우리들에게 넉넉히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기반이 준비되어 있어요. 예수 이름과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신다 하셨으니 신의 영역에, 신의 영감에 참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성령 의지하는 겁니다. 성령으로 재무장하는 겁니다. 모든 종교가 신념을 통해서 자기의 소망을 이루려고 하지만 우리는 그 신념에 의한 종교가 아니라 신의 현현, 하나님께서 지금도 성령으로 내게 역사하시고 성령으로 내게 말씀하시고 성령으로 내게 모든 일을 이루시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그 음성을 듣고 그 능력을 힘있기를 원하고 그를 알길 더 원하고 그것이 우리들에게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의 현현은 그 모든 것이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약하고 죄, 죄가 있고 더욱더 부족하고 모자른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게 하나님의 현현, 성령의 현현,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역사하신 그 모든 것을 체험하고 경험케 하시옵소서. 내게 역사해 주옵시고 그로 인하여 내 지경과 내 환경과 내가 처해 있는 그 모든 것들에 그리스도의 영광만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이름만 존귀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